오늘은 혼술 먹방으로 돌아왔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어, 간이랑 천엽이랑 술이랑 <laughs> 음, 남은 사이다 정도? 요즘에 제일 좋아하는 애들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혼술 먹방을 하면서 자기소개 큐 앤 에이를 하려고 합니다. <laughs> 그러면 술을 따라 보겠습니다. 촬영을 몇 번을 해도 적응을 못하. 짠! <laughs> 오늘 술이 너무 단데. <laughs> 그러면 먹어보겠습니다. 가까이 가고 싶은데 싫어하실까봐 <laughs> 그냥 먹겠습니다. 음. 이거 사서 밀가루랑 소금이랑 이렇게 빡빡 문대야지 괜찮다고 했어요. 왜 괜찮은지는 <laughs> 모르겠는데. 그런 간 다들 크네. 크게 잘랐네 다들. 저번에 여기서 샀을 때 천엽이 더 맛있었는데 오늘은 간이, 간이 훨씬 맛있다. 아, 자기소개해야 되는데 이거 먹고 짠!
제가 종이에 다 적어왔어요. <laughs> 다 적었는데, 음, 제 이름, 제 이름은 고아라입니다. 그리고 나이는 스물네 살, 몸무게는 비밀입니다. 그리고 키는 백육십일 점 팔입니다. 근데 누구한테는 커 보이기도 하고 누구한테는 작아 보인다는 말도 들었습니다. 그리고 형제는 제가 첫째로 많이 보이지만 제가 셋째입니다. <laughs> 언니, 언니가 두 명이 있고요. 그리고 혈액형은 B형. 그리고 별명은 어, 제가 고아라다 보니까 어, 코알라 아니면 한국어를 잘 못하는 <laughs> 한국 사람인데 한국어를 잘 못해서 영계국어라는 별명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음, 좋아하는 음식. 음, 좋아하는 음식은 야채, 채소 빼고 다 좋아합니다. 그러면 한 잔을 받아보겠습니다. 어, 제가 앞머리를 깐 게 처음인데 앞머리 깐 게 나은가요? 아니면 있는 게 나은가요? <laughs> 그러면 먹고 다시 자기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. 좋아하는 계절. 저는 뚜렷한 애들을 별로 안 좋아해요. 그러니까 여름이면 난 여름이다 해서 더운 애 거 별로고, 겨울이다 해서 어, 난 겨울이다 해서 추운 건 별로라서 중간인 봄과 가을을 좋아합니다. 그리고 좋아하는 색. 음, 좋아하는 색 보라색, 검은색, 흰색, 파란색 이 정도? 그리고 다 비슷해요. 다 좋아하고 성격. 어, 제 성격은 <laughs> 영상에서도 많이 본 것 같지만 버퍼링이 심하고, 그러니까 생각이 많고 약간 생각이 많으니까 상대방은 답답해하고, 음, 그래도 좋게 보면 신중하다. 그리고 음, 남 생각을 많이 한다. 그래서 자기 자신이 좀 바보 같다. 좋게 말하면. 음. 아, 그리고 낯을 심하게 가린다. <laughs> 제일 많이 듣는 말이 첫인상이랑 많이 다르다라는 말을 많이 듣습니다. 그 제 성격 영상으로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<laughs> 그리고 아, 가치관. 가치관은 좌우명 같은, 예전에는 후회를 하지 말자 였어요. 근데 살다 보니까 후회를 안 하는 거 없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좀 바뀐 게 덜 후회를 하자. 어차피 두 가지 중에 하나를 고르면 후회를 하는 건 맞으니까 조금이라도 덜 후회하는 걸 고르자. 해서 덜 후회하는 거랑, 그리고 제가 이제 사 학년이고 이제 사회로 나가야 되는데, 사회로 나가면 사회초년생이 일 인분 하는 걸 좀 어려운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사회에 나가서 일 인분만 하자. 그래도 내 역할은 책임지고 <laughs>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자라는 게 지금 생각이고, 그 두 개? 남한테 피해주지 말자. 세 개 정도입니다. 음, 나의 장단점, 장점. 어, 장점? 짠! 장점. 잘해준다. 친하게 지내면 잘 챙겨준다. 남을 배려한다. 어, 다시 다시. <laughs> 장점, 신중하다. 착하다. 남을 생각 많이 한다. 단점, 답답하다. 소심하다. 낯가림이 심하다. 이 정도면. 취미. 취미는, 취미는 유튜브 보기 많이 하는 것 같고, 요즘 책을 많이 읽으려고, 책 많이 읽는 건 다, 뭐지, 책을 많이 읽으면 좋다는 사실을 많이 알지만 안 되니까 좀 노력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좋아하는 책. <clears throat> 제가 되게 열심히 살고 싶은 열정이 많은데, 그래서 열심히 살고 그 뭐지? 한 사람의 일 년의 과정이 담긴 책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걸 보고 아, 나도 저렇게 열심히 살아야겠다 라는 책이 있었어요. 그거는 스물아홉 살 나는 일 년 뒤 죽기로 결심했다 라는 책이 있는데, 그거를 읽고 어, 그 책 내용이 스물아홉 살에 혼자 생일을 맞이하고 케이크를 먹으려고 하는데 케이크를 떨구고, 근데 그 자신의 모습이 그 사람 뚱뚱이었고 그랬거든요. 근데 일 년 동안, 이제 일 년 동안 돈을 모아서 일 년 뒤에 도박을 하고 생을 마감하겠다라는 거였는데, 일 년 동안 돈을 모을 때도 막 알바도 막 뭐지? 그림 그리는 거 막 누드 막 이렇게 하고 막 술도 하고 여러 가지로 다 하면서 이렇게 열심히 사는 걸 보니까 너무 멋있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나도 저렇게 살고 싶다 라고 생각을 해서 그 책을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. 그래서 다른 사람들한테도 추천을 하고 있어요. 그 책을. <laughs> 한번 읽어보세요. 그리고 티비 프로그램 좋아하는 연애의 참견. <laughs> 연참을 되게 좋아합니다. 연참을 좋아하고, 어, 아는 형님도 좋아하고, 음, 요즘 보는 드라마는 미남당 왜 오수재인가, 그리고 우영우, 어, 이렇게 세 개 봅니다. <laughs> 그리고 영화, 좋아하는 영화 이것도 한 가지가 딱 떠오르는데, 저는 타이타닉. 진짜 타이타닉이 그 세 시간짜리잖아요. 지금은 다른 영화들은 두 시간 이런데, 근데 그 시대에 세 시간? 그리고 지루하지 않고 그렇게 이끌어갈 수 있는 거는 진짜 대단하다고 느껴요. 그래서 타이타닉을 몇 번 본 것 같아요. 유무는 어, 남친은 없고 이상형은 저보다 마르지 않으면 됐고 제가 기댈 수... 마늘 먹자. 안 돼, 안 돼. 바로 마셔주지. 음.
바른 맛이 주지. <laughs> 짠. 그럼 오늘도 잘 마셨습니다. 안녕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. 모두들 행복하세요.